집중. 네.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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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 포수, 포수. 여기다 대주라고. 대고 있어. 길게 봐, 길게. 민준아, 힘으로 하는 거 아니라 했어. 가볍게, 가볍게 잡고 있어. 가볍게. 오케이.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가볍게 잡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볍게, 가볍게. 좋아, 좋아. Nice ball. 오케이. 이리 줘, 이리 줘. 야! Good. 일로 해, 일로, 일로. 네, nice ball. Good.
Nice ball.
오케이. 오케이, good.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이야. 왜야, 놓치면 안 된다. 글러브 깔아라, 밑에. 글러브 내려놔라, 글러브 내려놔라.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임민준, 임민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 집중. 천천히. 일루 해, 일루, 일루 해, 일루. 네, nice ball.
볼, good ball.
나이스 볼.
Good ball, good ball. 가, 가.
볼, 볼, 볼! 오케이, 나이스 볼. 지영이, 지영이. 주원아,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고준아, 고준. 전력으로 던져, 전력으로. 어, good ball, good ball. 좋다, 좋아.
오케이!
Good ball, good ball.
오케이! 민규, 볼 잡으면 베이스 치면 된다고! 지영이도 볼 막아야 돼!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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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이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이야. 파울이야.
예! 나이스 볼! 응원이라도 크게 해. 일해야지 왔어요. 어이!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Good! 아, 민식이 돌아왔구나. 그렇지! 나이스 볼. 가볍게 던지라 했어. 임민주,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여유, 여유, 여유.
에이, nice ball. Nice ball이야, nice ball.
볼 좋다, 볼 좋아. Nice pitcher, nice pitcher.
민준아, 또 이렇게 던지는 거야. 힘 딱 쓰고 몸으로 던지는 거야. 팔로 해, 팔로. 가볍게, 가볍게 있다, 가볍게. 그렇지.
오케이.
또 한 번 더, 한 번 더. 긴장 늦추지 마. 가볍게, 가볍게 있어.
수비해라, 수비, 수비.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잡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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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왜 그걸로 가냐, 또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천천히.
던져! 오라!